봉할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스마트폰을 가져오신 분들은 다 교회 밴드에 들어가시면 말씀이 다 올려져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암송, 함께 봉독하고 오늘 하루 동안 이 말씀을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부터 이십일 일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이십일 일 동안 하루도 안 빠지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을 주시고 또 여러분의 건강도 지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거듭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예수님 닮기 프로젝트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십일 일 동안 우리가 예수님의 어떤 품성을 본받아야 되는지 배운 대로 실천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는, 예수님 냄새를 풍기는 예수 닮은 그런 사람으로 다 변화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수십 년 평생 믿고도 옛날에 그 욕심과 자아가 그대로 살아있어서 에이, 뭐 예수 믿는 사람이 저래 그러면서 그런 비난을 받을 만큼 그렇게 덕을 끼치지 못하고 향내를 내지 못하는 나쁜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구원을 받지 못했을까요? 아닙니다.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주님을 닮는 훈련을 게을리했기 때문에 성품이 변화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이 이십일 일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에 매일매일 주시는 말씀 가운데에서 한 가지씩 우리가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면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성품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타락하고 부패했어요. 그저 나밖에 모르는 그런 자아중심의 이기적인 성품으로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눈살을 찌푸리게 할 만한 그런 나쁜 성품들이 우리의 본능 속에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훈련시켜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품성으로 바뀌어져서 누가 보든지 아, 저분은 정말 예수님을 닮았어, 예수님을 보는 것 같아, 그렇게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변화받는 그런 사순절 이십일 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해봅시다. 뭐 장로님이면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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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집사님을 뵈니 꼭 예수님을 뵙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서로 옆에 분들에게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여러분들을 뵈니까 꼭 저는 예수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연인이 예수님을 닮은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거듭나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변화를 받아야지요. 새 사람이 돼야지요. 옛사람을 가지고는 아무리 훈련을 시켜도 걸레는 아무리 빨아도 걸레입니다. 행주가 될 수 없죠. 여러분, 우리가 타락하고 부패한 본성을 조상들로부터 물려받고 태어났는데 우리가 수양을 쌓은들, 뭐 산속에 들어가서 수련회를, 수련을 한들, 금식을 한들 변화받지 않습니다. 우리의 본성은 달라지지 않아요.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자로 믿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나는 죽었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어. 그러면서 옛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그것은 기도와 말씀으로 성령으로 가능합니다. 사람의 생각과 수련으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되는 것인데 이건 성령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했으니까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성령을 충만히 받아서 옛사람의 성품을 죽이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확실히 믿고 예수님을 믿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함께 죽었다. 그렇게 믿고 거듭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새롭게 거듭난 나의 주인으로 내, 나의 삶이 시작됐다. 그렇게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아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먼저 함께 봉독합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우리는 예수 믿고 거듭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요. 그러니까 변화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도우시고 말씀이 돕, 돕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자꾸 입으로 시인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 새 사람이다. 나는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다. 그렇게 입으로 자꾸 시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다 그렇지 뭐. 어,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이 어딨어. 그렇게 포기하지 말고 나는 새 사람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새 사람이다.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다. 그러니 나는 거룩한 사람이다. 그렇게 자꾸 입술로 여러분 자신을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시인하시고 그리고 새롭게 변화됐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믿습니까? 우리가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지만 아직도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이 성숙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장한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령을 받아서 성령을 따라 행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면 됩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성령을 받아 성령을 따라 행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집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성령을 받았으면 이제 그 성령께 순종을 드려야 돼요. 성령은 자꾸 마음에서 감동을 주시는데 내 육신의 자아가 그것을 자꾸 방해하죠. 사탄이 방해합니다. 그걸 극복하고 이겨내야 해요. 여러분은 오늘 승리했어요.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야, 피곤한데 새벽에 어떻게 일어나니? 야, 하나님이 힘 주시면 할 수 있어. 성령께서 일어나. 가, 새벽기도 가. 그랬더니 여러분들이 거기에 순종을 해서 여기 이 자리에 참석하실 수가 있, 있었던 거예요. 마귀는 별의별 말로 다 우리로 하여금 못, 못하게 하죠. 어? 야, 피곤한데 자, 그냥 뭐 새벽기도 네가 언제부터 그렇게 새벽기도 나갔어? 그러면서 자꾸만 우리로 하여금 좌절시키고 절망시켜요. 근데 그걸 이겨내고 성령을 따라서 감동대로 순종해서 예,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피곤함도 나의 힘도 주님께 맡길 테니 주님 내일 새벽에 깨워주세요. 그리고 기도하고 자니까 깨어지고 그리고 가려고 노력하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겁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성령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말씀을 받고 성령의 감동을 받을 때에 그대로 아멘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홍해를 가르게 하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하시는 놀라운 능력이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고 순종하고자 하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오 장, 아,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coughs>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세 번째로 모든 그리스도인은 계속해서 성장해야 합니다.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 닮아가는 겁니다. 죽는 그날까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부족해요. 계속 닮아가야 합니다. 매일매일 한 걸음씩 변화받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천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 자꾸 훈련하고 주님을 닮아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변화돼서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가면 완전히 주님을 닮겠지만 아직은 세상에서는 우리는 계속 실수하고 넘어지는 어린아이와 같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계속 성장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어디까지 성장해야 합니까? 교회의 머리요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야 합니다. 우리의 성품, 우리의 거룩함이 주님 모습처럼 닮아져서 우리가 주님과 계속 많은 시간을 교제하고 함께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사십 주야를 함께 있었더니 그 얼굴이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광채가 빛나 사람들이 두려워서 쳐다볼 수가 없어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다 그러죠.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닮기에 주님과 함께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을 닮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아멘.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저 독일에 가면 어, 전설이 하나 내려온 게 있어요. 그 마을, 어느 마을에 전설이 있는데 그 마을의 그 뒷산에 큰 바위 거인의 모습이, 사람을 닮은 거인의 모습을 한 바위가 있습니다.
그 마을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설이 저 바위와 같은 저 얼굴을 닮은 사람이 우리 마을에서 나올 것이고, 그런 사람은 이 나라와 민족, 우리를, 우리 마을을 위해서 크게, 에, 큰 일을 할 사람이, 큰 인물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서 전설이 내려왔어요. 근데 그 마을에 어거스틴이라는 아주 작은 소년이 하나 있었는데, 그 어거스틴이 어려서부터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할아버지 할머니로부터 전설을 계속 들은 거죠. 저 바위 거인과 같은 사람이 오면 이 마을에 큰 인물이 날 것이다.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 마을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기다립니다. 그 마을 출신의 성공한 훌륭한 인물이 나타날 것을 기다리는데, 어느 날 사람들이 웅성웅성 모이면서 아, 바위 거인이 나타났다. 네. 보니까 그 마을 출신의 사람이 별을 네 개 단 장성이 돼서 그 마을에 이렇게 금이 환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바로 전설에 내려오는 이 마을의 훌륭한 인물인가 보다 하고 이제 그를 반겨 맞이 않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이 아주 욕심이 있고 권력욕이 있고 그렇게 예수님을 저 바위 거인을 닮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고 모두가 다 실망을 했어요. 또 다른 바위 거인을 기다립니다. 그렇게 역사적으로 몇 명의 바위 거인을 닮은, 닮은 듯한 사람들이 나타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이 실망하고 아, 바위 거인이 아니구나 하고 곧 그들의 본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러는 중에 세월이 흘러서 이 어거스틴, 어네스틴이죠. 어네스틴이라는 사람이 어른이 됐어요. 그 마을에 어, 이제 수염이 성성하게 나고 백발이 성성해진 그런 어네스틴이 그렇게 어른이 됐는데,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을 놓고 막 이렇게 강연을 하는데 한 아, 절, 젊은 사람이 바위 거인이다 하고 어네스틴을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어네스틴이 석양에 비치면서 그 마을 뒷산에 있는 바위 거인의 모습과 이 어네스틴의 모습이, 어네스트의 모습이 닮아 비슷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니까 정말 이 어네스트가 그 기다리던 바위 거인처럼 그렇게 거룩한 성품을 가지고 그 마을을 정말 마을 사람들을 잘 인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훌륭한 인물이라는 것을 마을 사람들이 존경하고 따르는 그런 어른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이 어네스트는 어려서부터 늘 그 바위 거인을 보면서 아, 저 바위 거인 같은 사람이 오면 좋겠다. 나도 바위 거인과 같이 닮으면 좋겠다. 늘 그렇게 바위 거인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훈련시켰는데 어느 세월이 흐르고 난 보니까 어느덧 자기가 바위 거인처럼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전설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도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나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어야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해야지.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 나를 보면서 예수님을 생각하게 그렇게 살아야지. 늘 결심하며 열심히 기도하고 성경 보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그렇게 매일매일 하루하루 살다 보면 어느 땐가 내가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모습이 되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당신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네요. 당신을 보면 예수님을 닮은 것 같아요. 라고 그런 소리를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생명샘교회에 속한 여러분들께서 이제 다 예수님을 닮아서 여러분의 모습과 여러분과 함께하는 모든 여러분의 가족들, 믿지 않는 가족들이나 여러분 주변의 지인들이 여러분들의 모습과 말과 행동을 보면서 나도 당신처럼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인품으로 우리의 성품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예수님의 본을 나타내는 작은 예수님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 잘나고 또 하나님이 우리가 무엇이 똑똑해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으니 부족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닮아서 거룩한 품성을 가지고 우리를 보는 이마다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님의 성장된 모습처럼 우리도 거룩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사순절 이십일 일 특별 새벽 기도회에 우리가 예수님 닮도록 훈련하게 하시고 우리 자의 품성을 날마다 십자가에 깨트려 오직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 새벽 기도회가 끝나는 그날까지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피곤치 않는 새 힘 주시고 독수리 날개치며 하늘로 오름 같은 새 힘 주셔서 피곤치도 곤비치도 않게 하시고 이십일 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잘 참석할 수 있도록 건강한 몸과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